자, 수경아, 이거 둘러싸인 넓이니까 이거 교점 찾아야겠지 일단은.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삼 엑스 제곱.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이죠. 정확하게 설명을 하십시오. 교점 찾는 거라고. 어, 정확히 따지면 교점의 x좌표 찾는 거겠죠? 맞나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이 맞나? 음, 됐어. 자, 그러면 수영 물어보자. 어, 이거는 integral 식 어떻게 세워요?
삼 엑스 제곱
네. 뭐?
플러스 x.
영부터
아, 영부터
여기 이입니다.
이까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음, 그니까 틀리지, 자식아. 야이씨, 확 빠. 봐봐. 위에서 빛을 쐈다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요, 위의 함수 빼기 밑에 함수입니다. 이 친구야. 근데 이 새끼 여기 넓이는 두 함수로 둘러싸인 게 아닙니다. 빛을 밑으로 쐈다라고 하면 맞닥뜨려지는 게 얘밖에 없어요. 얘랑 x축밖에 없어요. 그럼 구간 나눠야 되는 겁니다. integral 영부터 삼분의 이까지 뭐다?
삼 엑스 제곱.
그래, 끝. 오케이? 그 다음 플러스, 이건 뭐냐, 삼각형 넓이를 하든가 정적분 하든가. 삼분의 이부터 이까지 빛을 밑으로 딱 쐈을 때 땅바닥에 맞닿는 게 얘 하나밖에 없어요. 이해 가셨습니까? 뭘 잘못했는지 알겠어? 절대 실수하지 마. 우리가 미적분에선 더더욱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로그 함수가 이렇게 있다 칩시다. 그리고 직선 이렇게 있다 칩시다. 여기가 삼입니다. 그러면 이 둘러싼 부분의 넓이 찾아줘 라고 하면요, 이 영, 직선 영, 영 지난다 합시다. 둘러싼 부분 이거 넓이 찾아줘 이러면 애들이 제일 틀린 게 영부터 삼까지 아 직선 빼기 곡선 이렇게 한다고. 안 돼. 어떻게 끊어야 돼? 이렇게 끊어야 돼. 요거 넓이 더하기 이 함수 빼기 이 함수로 가는 거야 이거. 수영 알겠어? 뭘 잘못했는지 알겠니? 음, 자, 어쨌든 계산하겠습니다. 됐지? 이해됐지? x 삼승 영부터 삼분의 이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삼분의 이부터 이까지. 그럼 삼분의 일을 넣어주면 이십칠분의 팔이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거는 실수 진짜 많이 하다, 많이 한다잉. 그래서 괄호를 묶어줘. 알았지? 흐름만 따라오면 되지? 그러면 대입하면 구분의 사제 이렇게.
네.
네가 스스로 할 수 있으니까 빨리 하는 겁니다.
음.
이해 가셨습니까? 그래서 이십칠분의 팔 플러스 이, 어, 네, 이건 통, 계산할까요? 구분의 십이제. 구분의 십이제.
이가요?
음.
어, 이십칠분의 삼십이지. 그럼 뭡니까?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십이 플러스 이십칠분의 오십사가 돼서 삼십이, 이십칠분의 삼십이가 최종 답이다. 그래서 Q에서 삼십이에서 맞지? 이십칠을 빼라 했으니까 이게 되겠네요.